오늘은 M2 세차하러 셀프 세차장에 왔습니다. 근데 차가 눈을 맞아가지고 엄청 더러워졌어요. 보면은 하부 같은 거 보면 엄청 더럽죠. 전체 PPF가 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세차에 어려움은 없어요. 근데 이제 자주자주 세차해줘야 한다는 단점이 있고, 물이 묻었을 때 이제 이런 워터 스팟 같은 경우에 방치하는 일수를 최대한 짧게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워터 스팟이 생겼을 때 바로 세차를 해주는 게 가장 좋고, 그게 안 된다면은 한 3일 이내로 빨리 제거해 주는 게 좋아요. PPF를 오래 쓰는 관리 비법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BMW는 분진이 정말 많아서 M2 같은 경우에는 휠이 검정색이라 그나마 다행인데, 1M을 탔었을 때 실버 휠은 정말 관리하기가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세차 끝나고 브레이크만 한번 밟아도 분진이 바로 묻어나올 정도로 BMW는 분진과의 싸움이에요. 그래서 이 분진을 제거할 때 오늘 여러분들께 휠 철분제거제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이 철분제거제는 되게 원액으로 되어 있습니다. 원액으로 되어 있어서 구매를 하셔서 충분한 희석을 시켜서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. BMW처럼 분진이 심한 차량에는 원액 가까운 용액으로 사용하셔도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. 뿌려보겠습니다. 보통의 철분 제거제는 스프레이 형식으로 나가는데 이게 되게 원액에 가깝다 보니까 좀 이렇게 일자로 나가요. 일자로. 원액에 가깝다 보니까 스프레이 느낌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분무가 일자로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달통이 브러쉬 사용해서 휠 철분 제거를 하는 편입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제거합니다. 휠 안쪽까지. 오, 정말 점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나노렉스 철분 제거제는 점성이 정말 높아요. 그래서 충분한 희석을 시켜도 굉장히 강력할 만큼 이렇게 휠 세척을 해줍니다. 뭐 광고에 나오듯이 분무만 해가지고 고압수를 날리면은 깨끗해진다는 거는 사실 조금 과장된 광고거나 BMW는 맞지 않는 것 같아요. BMW는 워낙 휠 분진이 휠 안쪽에 고착되기 때문에 항상 이 브러쉬를 통해서 휠 안쪽을 이렇게 닦아줘야만 다소 금액적으로 비싼 이 휠 철분 제거제와 이 휠 철분 제거제의 효과가 극대화됩니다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분무만 해서 고압수로 뿌리면은 다 지워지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근데 그게 BMW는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휠 브러쉬를 통해서 닦아줘야만 합니다. 그래야만 제대로 된 휠 세척을 할 수 있어요. 휠 세정제가 너무 희석이 많이 된 거를 사용하면은 또 이렇게 브러쉬질을 해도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좀 안 나올 때도 있어요. 그래서
와, 이 찐득거리는 거 보이시나요? 와, 와, 정말 장난 아니죠? 분진에 반응하는 게, 와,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. 와, 네, 닦았으면 이런 디테일링 브러쉬로 구석구석 닦아줍니다.
철분에 반응하는 것 좀 보세요. 정말 강력하고, 마지막으로 요걸로 이 부분을 청소해 줍니다. 이 부분이 더러우면 차가 되게 구형튀게 보이거든요. 올드해 보이잖아요. 항상 신차 같은 느낌을 주려면 이 부분을 깨끗하게 해줘야 합니다. 자, 이거는 시중에서 산 철분 제거제인데, 요거는 이제 분무가 되게 잘 되는 타입이거든요. 좀 써볼게요.
이거는 쉽게 분무가 아주 잘 돼서 전체적으로 고루고루 도포는 잘 되는데, 철분에 대한 그게 작업성이 조금 효과는 좀 떨어집니다. 반응하는 느낌도 나노렉스보다 훨씬 떨어지고요.
자, 이제 고압수를 뿌렸는데요. 자, 얼마나 깨끗해졌는지 한번 보실까요? 여기 밑에 핏빛을 보시면 정말 깨끗해졌습니다. 보시죠. 나노렉스 휠 철분제랑 휠 브러쉬를 사용해서 청소를 하면 정말 정말 깨끗합니다. 자, 보시죠. 하나도 묻어나오지 않을 만큼 캘리퍼랑 휠 안쪽까지 굉장히 깨끗해진 걸 보실 수 있어요.